예? 여기에 많은 내용이 있지만은, 자, 여기서 우리 한번 생각할 게 있어요. 예, 베들레헴에 나실 거다, 그리스도가. 예? 제사장들과 서기관들도 알았고 헤롯 왕도 알았어요. 만일 우리가 생각하면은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이 다 듣고 소동했기 때문에, 아, 그분이 베들레헴에 나셔, 베들레헴으로 가자. 베들레헴에 가는 길이 막 인산인해를 이루어야 되겠죠? 아무도 안 갔어요. 아무도 가지 않았습니다. 이 동방에 온 박사들만 또 별이 나타났어요. 물론 다른 사람에게는 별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생각하세요. 성령의 인도하심은 아무에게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이 동방의 박사들도, 예? 하나님의 그 성령의 도우심으로 은혜를 깨달은 사람, 그 다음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모형이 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떠들썩하고 주님이 뭐 탄생했다고 막 성탄 축하한다고 떠들썩하지만 주님을 정말 영접했느냐고. 아무도 안 가잖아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성령의 계시를 받지 않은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갈 수 없습니다. 이 세 사람은 아기께 경배하고 그 자기들이 가져온 그 왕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그걸 드리고, 그 드렸다는 건 뭘 말해요? 예, 그 왕에게 정말로 경배한 겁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 생명의 주님이요 만왕의 왕이라는 거 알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경배를 드렸습니까? 어떻게 영접했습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주님을 정말 영접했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느냐고요. 어떻게 영접했습니까? 생명의 주님으로, 만왕의 왕으로 구원받자마자 내 마음에 주님을 왕으로 모셔야 돼요. 예. 주님은 내 생명이십니다.
주님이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갑니까? 응? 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은 그것을 주셨습니다. 주님은 나의 왕이시요 나의 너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지금도 기도하시는 대제사장이시요 우리의 생명의 주님이십니다. 구원의 주님이시요 내 마음과 내 생애를 주장하시는 왕으로 정말 영접했습니까? 그렇다면 주님께 무엇을 드려서 경배합니까? 내 마음에 가장 귀중한 것을 다 주님께 드려야 됩니다. 응? 주님은 우리의 모든 걸 바쳐서 섬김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